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 선수입니다. 자, 오늘 펩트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종가는 마이너스 3.96% 하락 마감을 해왔고요. 4% 정도 빠졌죠. 지금 연일 지금 이렇게 주가가 빠지고 있어서 이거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왜? 지금 지난번 장대 양봉 뒤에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더 빠지면 어떡하지? 수익이 줄어드는데 이런 조바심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현재 흐름에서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정말 근거 있게 첫 번째, 오늘 나온 뉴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거고, 두 번째 공시에 대한 부분을 풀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두 가지의 이슈로 펩트론 조만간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대세 상승을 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이시면 이 텔레그램 방 보이시죠? 텔레그램 방 제 이제 스터디룸입니다. 차트 선수의 차트 한수 주식 스터디룸이고요. 자, 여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입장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유튜브에 차트 선수의 차트 한수라고 검색하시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옵니다. 이번에 개설을 했고요. 여러분들과 이제 1대1로 이제 저만 영상을 올릴 수 있는 채널이니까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영상 밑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창이 나오고요. 자, 밑에 여기 텔레그램 링크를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 방에 입장 요청을 하실 수가 있고, 제가 그거에 이제 들어오시는 요청에 따라서 승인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여기 방을 무료로 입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은 다 무료니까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제가 공부하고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과 중요한 뉴스들, 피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입장하셔서 수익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반드시 꼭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이 링크 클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그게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을 먹고 제가 힘을 낼 수 있고 그 힘을 여러분들께 다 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펩트론 일단 뉴스를 볼게요. 정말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오늘 장중에 이 뉴스를 보면 정말 뭐 제목은, 헤드라인은 뭐 별거 없어요. 일라이 릴리와 빅딜 말아낀 펩트론, 키워드 확장성. 자, 비공개, 펩트론이 그동안 비공개였던 기사였어요. 이거를 공개를 한 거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것은 제가 하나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쭉 내려보면 자, 업계 관계자는 복수의 약물에 대해 이같이 계약을 맺을 경우 매우 이례적이다. 당초 일라이릴리도 지난해 펩트론 기술을 검토할 당시만 해도 한정적인 부분에서만 협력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1년 넘는 기간 스마트데포 기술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 플랫폼으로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본 것이고, 실제 본계약까지 이뤄진다면 펩트론의 회사 가치는 코스닥 시총 top5에도 충분히 들 수 있을 것이다. Top5. 이것도 저는 보수적으로 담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지난 영상에서. 자, 알테오젠과 펩트론의 앞으로 2030년까지의 매출 성장을 보면 알테오젠은 키트루다만 봤을 때, 펩트론은 젭바운드만 했을 때 매출과 영업이익의 성장을 볼게요. 여기와 여기 보면 지금 2024년, 2025년 보면 알테오젠은 지금 머크와 함께 정말 수혜를 입으면서 앞으로 폭풍 성장을 지금 보일 가능성, 그리고 펩트론의 경우는 최근 여기에서 2024년부터 생각했을 때 milestone과 로열티 같은 경우는, 로열티 같은 건 똑같이 4%를 가정했을 때입니다. 4%. 그렇게 해서 쭉 보면 역전되는 흐름이에요. 그 시점이 어디냐? 여기부터 2027년부터 여기부터. 자, 여기부터 보면 역전되는 흐름을 보입니다. 그래서 쭉쭉쭉 보면 2033년은 3조 5천억, 그 다음에 알테오젠은 8천억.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제가 매출 예상 추이를 보여드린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의 중요한 부분. 그 다음에 쭉 내려다 보면, 자, 일라이 릴리가 글로벌 제약바이오사 노보노디스크와 경쟁 끝에 성사했다. 그래서 노보노디스크가 먼저 펩트론에 접근을 했으나 양사 모두 단독 계약을 원하면서 일라이 릴리로 최종 결정이 된 것으로 전해졌다. 이 내용을 뭐냐? 비독점 계약으로 했죠. 그러니까 릴리만 기술평가 계약을 한 게 아니라 걔네만 사용할 수 있다고 독점 계약을 한 게 아니라 비독점으로 펩트론이 읍일 아닌 갑으로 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 엄청난 평가계였고요. 그 뒤에 펩트론은 일라이 릴리 외에도 다수 글로벌 제약바이오사와 스마트 데포에 기반한 신약 공동개발 논의도 이어가고 있다. 그래서 독일, 벨기에, 일본, 스위스 소재 기업들이다. 이들 기업 모두 글로벌 20위 안에 드는 대형 제약바이오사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뉴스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펩트론 관계자는 스마트 기술을 적용한 첫 상용화 제품 루프원, 이거에 이제 국내 품목 허가 등으로 수익성이 개선될 거고, 이 밖에도 위탁 개발 생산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토대로 만들 것이다. 펩트론 같은 경우는 관리 종목으로 넘어가기 일부 직전이었습니다. 하지만 릴리가 어떻게 보면 살려주면서 앞으로의 1200억 대규모 유상증자를 한 펩트론의 대표도 그렇고 앞으로 안정화의 일밖에 안 남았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알테오젠의 시가총액 1위지만 펩트론도 아무리 못해도 top5에 불가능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되신 분들은 이 방 또 입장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딱 하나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펩트론 함께 동행하실 우리 주주분들 P 화이팅이라고 보내세요. 아시겠죠? 우리 함께 동행하실 주주분들 제 개인 번호 010-2940-3278 차트 선수라고 여러분들 미리 저장해 두시고 함께 동행하실 우리 주주분들 P 화이팅 지금 남겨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지금 정말 펩트론을 비판하고 아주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무식한 놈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정말 이 펩트론 주주분들을 아주 멱살 잡고 흔드는 개자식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거에 한 분 한 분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한 명 한 명 다 모아서 널리 알려서 뭉쳐야 됩니다. 흩어지면 진짜 다 죽습니다. 뭐 하나 또 극단적인 뉴스가 나오게 되면 너무나도 얼마나 배알 꼴립니까? 이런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니까. 그러니까 우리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이 방에 반드시 우리 모여야 합니다. 아시겠죠? 펩트론 제가 기존에 이번 주에 브리핑 해드렸던 거 오늘 상당히 의미 있던 저 밑꼬리 마이너스 7% 가지고 9만원 밑에서 입 벌리고 있던 물량 단 45분 동안 약 500억가량 물량이 다 흡수됐다. 7월 고점과 10월 기준봉을 절대 깨지 않겠다는 불타는 의지의 선수들의 유입이 되었다. 펩트론 보유자분들이라면 이모티콘 클릭하셔라. 아시겠죠? 지금 많은 분들 입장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똘똘 뭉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함께 동행하실 주주분들 P 화이팅이라고 보내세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일시정지 누르시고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이번은 더 중요한 더 호재인 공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무도 몰라. 이건 다른 유튜버들도 아무도 몰라. 여러분들 이거 들으시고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펩트론으로 어디 아파트 계약 하나 하러 갑시다.
서울까지는 모르겠는데 뭐 여러분들의 투자의 비중에 따라 모르겠지만 우리 아파트 하나는 계약하러 갑시다. 우리 펩트론으로. 지금 아파트 곡도 아시잖아요. 지금 저기 어디야, 블랙핑크가 딱 아파트 계약하러 갑시다. 아시겠죠? 자, 지금 보면 오늘 정말 중요한 공시가 나왔어요. 자, 펩트론 오늘자 공시를 보면 자, 15일간 상승 종목의 단일 소수계좌 매수 관여 과다 종목, 이 공시가 나왔어요. 투자 주의라고 하면서. 자, 이렇게 보면 뭐야, 주가 조심해야 되나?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여기에서 보면 이제 펩트론의 그러니까 소수의 계좌에서 대량 매수가 했다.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 그러니까 조심해라, 주의해라. 이런데 이거는 너무나 어떠한 뉴스보다도 어떠한 공시보다도 호재인 공시예요. 자, 15일간 주가 상승률 76%로 잡았을 때 당일 상위 20개 계좌에서 매수 관여율 31%. 자, 두 명은 외국인, 개인. 이 외국인 두 명에서 단일 계좌예요, 여러분들. 두 명이 외국인이고 한 개가 개인인 겁니다. 얘네들 냄새 제대로 맡았네. 그래서 매수 관여율이 4% 3%대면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예요. 좋은 소식이라도 들렸을까요? 외국인이라면? 릴리에서. 여러분, 저는 이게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고 보고 과거에도 이랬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펩트론은 작년과 올해 4월에 이 소수계좌 집중매수 공시를 뜬 적이 많았어요. 자, 같이 볼까요? 소수계좌라고 치면 쭉 정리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작년 7월 3일간, 그 다음에 4일간이네요. 그 다음에 24년 올해 7월, 올해 10월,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이때를 보면 7월에는 주가가 조금 오르다가 우리 이번에 7월에는 주가가 조금 오르다가 유상증자 악재를 먹고 하락을 했어요. 자, 이번에 흐름을 보면 과거의 흐름을 볼게요, 여러분. 그 전에 이 공시가 나오고 나서 23년 7월 여기부터 쭉 봐야겠네요. 자, 이때가 23년 7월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23년 7월 이때부터 7월 3일자예요. 7월 3일자면 언제야? 여기부터 연일 동안 그 공시가 나왔어요. 그때부터 여기서 단일 계좌에서 소수 계좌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매수세가 들어온 뒤에 여기 가격부터 거의 뭐 14,000원이라고 치면 여기까지가 얼마였어요? 44,000원까지. 44,000원까지. 여기 구간 얼마? 7월 3일, 4일 이때로 치면 12,000원. 자, 여러분들 몇 배가 올랐어요? 거의 4배 좀 안 되게 올랐죠. 4배 좀 안 되게. 한 3.5배라고 칩시다. 이때 뭐가 떴다? 공시가? 이게 떴었다. 당일 소수계좌 매수 관여 3, 4, 5, 6, 5, 7 이렇게 해서 4일간 공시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올해 7월 8일에도 떴었어요. 자, 올해 7월 8일은 이때였습니다. 7월 8일 이때였어요. 이때가 12%가 급등했었네요. 이때 주가가 조금 상승하다가 여기에서 유상증자 때려 맞고 주가가 쭉 하락을 했어요. 그 다음에 오늘 구간에서 최근 15일 동안 매수 소수계좌 매수 이게 나온 겁니다. 이 공시가 이번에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오늘 이렇게 공시가 뜬 건데, 항상 소수계좌 집중 매수가 들어오는 시기 때부터 주가 상승이 계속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이때까지 치면 구간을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 구간, 그리고 4월에도 여기서부터 여기 구간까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또 여기 구간 한 번 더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이제 다시 한번 강세 패턴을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뭔가 기술 이전에 대한, 아니면 또 다른 계약에 대한 공시가 준비된 걸까요? 왜 외국인 계좌 두 개에서 어마어마한 매수세가 들어왔을까요? 그 중에 또 개인, 우리나라 국내 개인 계좌에서 한 개에서 또 어마어마한 매수가 왜 여기서 들어왔을까요? 여기서 왜 들어왔을까요? 최근 이 빠지는 흐름에서 왜 들어왔을까요? 자, 그리고 제가 이날에도 시장에서 말씀드렸지만 약 500억가량 물량이 다 한 번에 흡수했어요. 이날. 뭘까요? 저는 여기에서의 기준봉이 앞으로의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의미 있는 봉이라고 보여져요. 그 다음에 받쳐주고 있는 이 장대 양봉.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시기마다 이때 이때 시기마다 좋은 뉴스가 있겠지 라고 했는데, 과거에 아무리 어떤 뉴스를 찾아봐도 시장에서는 갑자기 급하게 급등할 때 언론의 이슈가 됐지, 이럴 때는 조용히 올라갈 때였습니다. 조용히 준비하기 전일 때였어요. 왜? 그 큰 손들이 왜 어떤 걸 기다리고 있고 어떤 걸 알고 있는 걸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저는 분명히 뭔가 어떤가가 어떠한 뉴스나 어떠한 공시나 어떠한 정말 대형 호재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잘해야 이제 내년 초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에는 여기서 조금 기간 조정 이렇게 박스권 흐르다가 한번 상승 주다가 이러다가 이런 식으로 좀 장기간 내년 초까지, 내년 빠르면 올해 12월, 내년 1월 뭐 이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주가에 대충 파동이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이러한 흐름이 나왔을 때 뭔가 준비된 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아는 시장 투자자들은, 엄청난 그 아내 중에 큰 손들은 이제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는 시기를 나눠서 들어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어느 하나 수면 위로 드러나서 누구나 다 알 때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2차적인 폭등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거의 뭐 확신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과거에 뭐 한두 번도 아니고 거의 하나, 둘, 세 번이나 그랬는데, 여기서 그랬고 여기서 그랬고 여기서 그랬고 여기서 그러고, 전 뭔가 준비되었다고 보여집니다. 그 차트 흐름상에도 지금 딱 눌림목 좋은 구간이죠. 눌림목 좋은 구간이죠. 그래서 우리 다음 주부터 우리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다음 주부터 우리 함께 동행하실 주주분들 피 화이팅 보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차트 선수 010-2940-3278 저 개인 번호 저장해 주시고 피 화이팅 지금 남겨주셔야 이 방 입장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영상 밑에 입장 신청 미리 넣으시면 요청 저에게 날라오니까요. 여러분들 반드시 한 분도 빠짐없이 입장해 주세요. 그래서 펩트론 관련 또는 다른 이해 종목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수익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제 번호 잊지 마시고 010-2940-3278 번호로 P 화이팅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P 화이팅. 아시겠죠? 자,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